이번 시간은 우편에 있는 양과 좌편에 있는 염소 비유를 통해 천국 가는 심판 기준 6가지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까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34절까지만 우선 보겠습니다. 자, 성경에서 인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뜻합니다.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라고 하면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35절에 보면은 자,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36절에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고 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문자대로 해석을 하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마치 사회적 약자들이고 그 약자를 또 도와야 되는 것처럼, 그래야 그 돕는 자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내용이 전혀 아닙니다. 자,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는 그 말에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늘 그것이 삶이고 그 사람이 늘 그 안에서 늘 하는 일은 특별하지가 않죠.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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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내가가 누군가 40절에 보니까 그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예수님과 동일시하고 있죠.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가 한테 한 것이 나한테 한 것이고, 예수님과 이 동일시 하는 그 이유는 지극히 작은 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천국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기 위해서 파송된 자, 예수님의 제자들이겠죠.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것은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고 아버지의 뜻을 완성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뜻을 이루며 천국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복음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으므로 예수님을 뜻합니다. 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과 하나 된 자, 그리고 동일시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래서 구제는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구제를 했다고 해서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다만 구원의 열매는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구제를 안 해서 지옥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구제는 기독교에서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구제단체에서도 더 많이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 믿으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게 구제입니다. 그러나 천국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회적 약자를 돌봐야 한다라는 것이 기독교의 진리가 절대 아닙니다. 기독교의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흔히 말하죠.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곧 다시 그것으로 말씀을 좀 더 나누겠습니다. 자, 지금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를 동일시했습니다. 근데 내 형제 중에 라고 할 때 이 형제가 성경적 의미를 한번 성경에서 한번 말씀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에 그로 많은 형제 중에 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12장 46절에서 50절에 보면 예수님이 많은 무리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예수님의 가족이 오죠. 그래서 제자가 말합니다. 가족들이 왔습니다. 어머니가 왔습니다. 형제들이 왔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48절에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영적인 가족관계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누구를 가리켜서 제자들을 가리켜서 그렇게 말씀을 했다라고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 되었을 때를 또 한번 보면요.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라고 합니다. 자, 나그네가 되었다는 것은 그리고 영접을 했다는 것은 자, 복음을 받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목적이 복음을 전파하는 거잖아요. 그 복음을 전할 때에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영접이라고 말합니다. 자, 고난의 길을 걷는 이유는 복음 전파를 하기 위해서 걷는 거죠. 그래서 늘 나그네처럼 가보지 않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할 때 이 영접 보시면 이게 이 말씀들을 육의 눈으로 보지 않고 영의 눈으로 보면요, 무엇을 말씀을 주신 거예요. 생명수를 마시게 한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받아들인 게 되는 것이죠. 또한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봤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고. 자, 이 예수님은 사실 옥에 갇힌 적이 없죠. 그리고 옥에는 누가 갇혀 있습니까? 옥에 갇힌 이 일반적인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옥에 갇혔을 때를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옥에 갇혔다는 것은 신앙의 자유가 박탈된 상태를 말하기도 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실제로 갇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복음을 전하는 이 교회 공동체가 받는 그러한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6가지 고난을 성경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요, 고린도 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겪는 고난과 같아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 삶을 살았죠. 그래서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시대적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복음을 전하고 그 영적으로 목마르고 영적으로 주리고 영적으로 병들었고 영적으로 헐벗었을 때, 자, 이 옷을 입혔거든요. 말씀의 옷을 말하는 것이에요. 말씀의 옷을 입는다가 성경에 나옵니다. 성경적인 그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세상적으로 옥에 갇히고 이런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 교도소에도 물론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그러나 성경에서 지금 여기서 하는 게 옥에 갇혀있는 사람을 돌보라는 그 뜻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심판의 기준 6가지를 통해 양과 염소를, 그리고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을 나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제도 동일하게 지난번 마태복음 18장 누가 큽니까? 라는 것을 통해서 처럼 그와 같은 주제예요. 누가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나? 라는 것이 이번 주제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기독교인에게 어떻게 천국 가느냐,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라고 물어보면 모두 믿음으로 라고 말합니다. 자, 이 대답은 100% 정답은 아닙니다. 또 믿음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잘 설명은 못합니다. 믿음은 구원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문을 열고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은혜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완성은 아닙니다. 구원의 완성은 반드시 말씀대로 사는 그 발걸음, 그 말씀이 지향하는 길을 걷는 것, 그것이 행해질 때, 그래서 그것을 또한 행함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죠. 자, 오늘은 그래서 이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 그것이 주제이기 때문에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 17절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또 에베소서 2장 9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반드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했는데, 자, 행함에서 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렇다면 자, 이 행위의 구원을 말하는 것은 아니죠. 행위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율법의 행위, 자, 율법을 따라 사는 그 삶, 그 움직이는 모든 것, 그것을 행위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말씀을 이루는 행위, 말씀이 이끌고 가는 그 길을 따라 내가 걸어가는 발걸음, 그래서 말씀을 이루는 행위라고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믿음과 행위에 대한 설교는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목사님마다 조금씩 달라요. 틀린 게 아니라 그만큼 주제가 까다롭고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또 범위도 좀 넓습니다. 언제 한번 그 주제를 가지고 할 때가 있으면 그때 좀 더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야고보서 2장 24절에 보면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라고 말을 하죠. 특별히 야고보서 2장 17, 20절에 보면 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해요. 자, 행함은요, 행함은 믿음으로 시작하지만 순종을 기반으로 해서 무엇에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해서 그 말씀대로 그 사람이 움직이고 생각하고 이루려고 하는 모든 것을 행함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나 히브리적 관점은요, 믿음과 행함과 순종이 나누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예요. 그거는 당연히 하나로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믿음이라고 성경에서 표현하는 거예요.
이 믿음을 지적인 수긍에 불과한 믿음으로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마귀도 믿고 떤다라고 했어요. 마귀도 지식으로는 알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 20절에 보면 허탄한 사람아 행함 없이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 받았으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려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해요. 자, 이 선한 일은요, 진리의 말씀이 선한 일이에요. 말씀대로 사는 것. 그래서 마태복음 19장 17절에 보면 선한 분은 오직 한 분뿐이라. 이 선한 이 분이 바로 원하는 일, 그대로 행하는 일, 따라가는 일, 이런 것들이 선한 일이 되는 거죠. 자, 내가 영생을 소망한다면 무엇하라고? 계명들을 지키라는 거예요. 이것은 십계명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모세 오경에서 말씀하신 가르침, 언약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되겠죠. 이런 말씀들을 예수님이 비유로 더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야고보서 1장 22절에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자, 말씀을 행하는 자가 양이고요. 교회 안에서 봉사도 많이 하고 열심도 내요. 근데 양이 작죠. 근데 말씀을 같이 들어요. 똑같은 영의 양식을 먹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 자기의, 자기 열심으로 해요. 근데 그게 자기 자신을 속이는 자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62편 12절에 보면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였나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다 라고 말해요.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고요. 우리가 말하는 이 믿음은 사실 너무 많이 들어서 세뇌된 그 지적인 동의에 불과하기도 하죠. 그럼 또 행함은 무엇인가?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적 행함은 항상 하나님 편에서 진리가 지향하는 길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하나님 편이란 무엇인가? 하나님 편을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있어요. 큰 거 두 가지만 말하라 하면요. 자, 사사기 5장 19절 31절에 이 적군 그 총사령관 시스라가 있습니다. 시스라를 죽인 여인 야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잠이 든 시스라의 관자놀이에 말뚝을 뽑아서 거기에 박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1장 15절 17절에 보면은 애굽왕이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라고 명령을 내려요.
근데 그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아이들을 살리는 히브리 산파가 있었어요. 십브라와 부아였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그렇게 했다라고 성경이 나와요. 또한 구약의 선지자들, 신약의 예수님의 제자들 등등이 많이 있어요. 오늘까지 복음 때문에 피 흘리신 많은 분들이 있죠. 때로는 목숨을 담보로 하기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 편에서 말하는 행함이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좀 보면요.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간다. 간단하잖아요. 그렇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늘나라에 갈 것이 아니다. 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쉬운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듣고 행할 때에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짓는 것이고, 듣고 행하지 않을 때에는 모래 위에 지어서 금방 무너져 버린다 라고 구체적으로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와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반드시 구원의 완성은 행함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염소들의 이야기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하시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왼편이라는 것은 말씀과 자기 생각을 함께 가지고 교회 안에서 말씀도 듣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도 하지만 종교 생활은 했는데 주님 뜻대로가 아니라 자기 뜻대로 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염소라고 하죠. 왼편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결과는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반대죠. 양이랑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않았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자, 헐벗었을 때 옷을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지 아니하였고, 반대로 했기 때문에 반대의 길을 가게 되는 거죠. 결과가. 자, 44장에 44절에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라고 말합니다. 자, 양들과 반대로 말을 하고 있죠. 양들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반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이 염소들은 영벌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성경의 결론장이 계시록입니다.
계시록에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말이 없어요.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는다라는 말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